우리는 오랫동안 가격의 시대를 살아왔습니다. 얼마짜리인가, 수익률은 얼마인가, 모든 가치는 숫자로 환산될 수 있다고 믿어왔죠. 돈은 그 자체로 가치의 상징이었고 가격은 세상을 설명하는 언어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그 언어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원화가 흔들리고 달러는 상대적으로 강해 보이지만 그 달러 자체의 가치는 더 이상 절대적이지 않습니다. 돈은 많아졌지만 그 돈이 보장해주던 안정과 신뢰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습니다. 정말 돈이 가치의 기준이 맞는가? 비트코인, 스테이블 코인, 금값의 고착. 이 모든 현상은 새로운 돈의 탄생이 아니라 돈이라는 상징이 더 이상 모든 가치를 대표하지 못한다는 명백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금값은 사상 최고치에서 더 이상 떨어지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작 금을 사지 못한 것을 땅을 치며 후회하고 있습니다. 금값이 떨어지지 않는 단 하나의 이유는 금은 가격이 아니라 가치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고 약속이 필요 없으며 시스템이 무너져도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세계 경제는 다시 가치 중심의 경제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조개 껍질로 물건을 교환하기 전 물건으로 물건을 교환하던 원시 시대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내게 있는 잉여 물품과 내게 더 필요한 물품을 바꾸었던 원시 시대의 경제로 말이죠. 이제는 가격이 아니라 필요가 기준이 되는 시대입니다. 내게 더 필요한 것을 바꾸는 경제로 말이죠. 가격이 아니라 필요가 기준이 되는 시대입니다. 만약 돈으로 아무것도 살 수 없는 시대가 온다면 백억 원을 가진 사람과 쌀 한 가마니를 가진 사람 중 누가 더 오래 살아남을까요? 답은 분명합니다. 생존 앞에서 돈은 약속이고 쌀은 현실입니다. 돈은 내가 필요한 물건으로 교환할 수 있을 때 힘을 가집니다. 하지만 돈으로 무언가를 교환할 수 없는 세상이 되는 순간 종이돈은 그저 기껏해야 불쏘시개 정도밖에 될 수 없습니다. 최악의 상황에서 무엇이 남는가? 그 질문이 진짜 가치를 가려냅니다. 그래서 미래의 불 속에서도 살아남는 가치는 먹을 수 있는 것, 고칠 수 있는 능력, 믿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함께 버틸 수 있는 관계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의 기반이 되는 것, 바로 생산할 수 있는 땅입니다. 아파트나 빌라 같은 가격의 부동산이 아니라 사람을 먹이고 살릴 수 있는 땅, 물을 얻을 수 있고 씨를 뿌릴 수 있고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토지 말입니다. 그 땅은 투자 상품이 아니라 생존 그 자체입니다. 가격의 시대가 끝날수록 마지막에 남는 것은 늘 같았습니다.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것, 설명 없이도 이해되는 가치, 무너질 때까지 함께 갈 수 있는 기반. 우리의 미래는 이제 더 이상 가격이 아니라 가치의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물어야 합니다. 얼마짜리인가가 아니라 나의 생존에 어떤 가치가 있는가. 다가오는 미래의 불 속에서도 타지 않고 당신에게 남아있을 가치는 무엇입니까?